여러분들은 스타크래프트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게임계 일 인자, 게임계 찬란한 빛, 프로게이머들의 성지.
근데 오늘 할 얘기는 이 친구가 아니고 바로 이 친구예요.
엥? 아니 이건 망해도 한참 망해서 블리자드가 버린 게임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이 친구한테도 한때는 찬란한 영광이 있었다 이 말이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스타 투 자유의 날개부터 공허의 유산까지 구십 년생이 기억하는 스타크래프트에 대해서 추억팔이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전설의 시작 스타크래프트가 발매되고 자그마치 십이 년이 지난 이천십 년 칠월 이십칠일 그 정식 후속작 스타 투 자유의 날개가 발매되었습니다. e스포츠 역사의 시작이자 한 획 이상을 그어버린 그 스타의 후속작인 만큼 모든 게이머 그리고 넘어서 대부분의 대중들의 이목을 받았습니다. 또 블리자드 하면 시네마틱 장인 아니겠습니까?
드디어 올 것이 왔군.
블빠 블까 할 것 없이 모든 게이머들이 이 장면을 보고 광광 울었습니다. e스포츠 관계자들은 스타 투 리그를 준비했으며 레전드급 프로게이머들도 스타투로의 전향을 준비했죠. 이게 정작 케스파와 블리자드의 이권 싸움으로 기존 방송사에서 리그를 진행하진 못했지만 한국 e스포츠 최초 총 상금 이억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로 첫 리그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작은 아름다웠습니다. 그동안 고일 만큼 고여왔던 스타판의 뉴페이스들의 등장은 목말랐던 스타팬들을 열광시키기에 충분했거든요. 아직 기존 스타원 리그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모든 베테랑들이 스타투로 넘어온 건 아니지만 새로운 캐릭터들이 하나둘 등장해서 리그의 황금기를 이끌었습니다. 기존의 스타를 추억하는 팬들도 만족하고 새로운 시청자들도 신선한 뉴페이스와 스타투를 즐기며 즐거운 축제가 영원하길 바랬습니다.
그 녀석이 출시되기 전까지 말이죠.
자, 리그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인기는 스타원에 미치진 못했지만 세계적으로 글로벌 리그, 유망한 외국 게이머, 한국으로의 원정 경기 등 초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박 이상은 꾸준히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대표적인 리그인 지에스엘은 이천십일 년 한 해 일곱 번을 개최하는 부지런함으로 게이머들과 시청자들을 쉴 틈 없이 몰아붙였습니다. 한편 모두가 원하던 팀 단위의 프로리그도 개최되었는데 이게 좀 이상한 게 스타원과 스타투의 병행 리그로 시작됐습니다.
병행리그? 듣도 보도 못한 병행리그가 뭐예요?
한 경기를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나눠서 전반전은 스타원을 플레이하고 후반전은 스타투로, 에이스 결정전은 무조건 스타투로 플레이하는 특이한 방식의 리그가 생긴 겁니다. 한 리그에 게임을 두 개나 연습해야 했기 때문에 이전의 스타리그 경기보다 당연히 경기의 질도 낮았고 관중들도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다음 시즌부터는 오직 스타투로만 프로리그를 진행하였지만 첫 단추를 잘못 꿰버린 건지 리그 흥행도 마땅치 않고 대중들의 반응도 예전 같진 않았습니다.
그 유명한 공군 에이스가 이때 해체됐다는 사실.
뭐 하지만 프로리그가 중지된 건 아니고 계속 유지됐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완전히 망한 건 아니었어요. 왜냐? 우리에겐 군단의 심장이 남아있었거든요. 블리자드는 스타투를 출시하며 두 개의 추가 확장팩을 예고했습니다. 테란 위주의 자유의 날개로 시작하여 저그의 군단의 심장, 프로토스의 공허의 유산으로 이어지는 타임라인을 발표한 거죠. 리그가 살짝 휘청이고 게이머들이 그 게임으로 조금씩 떠나는 가운데 그래도 다음 확장팩이 나오면 떠났던 게이머들이 다시 돌아올 거란 희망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십이일 제 생일을 이틀 앞둔 어느 날 수많은 저그 유저들의 환호와 함께 첫 확장팩 군단의 심장이 발표되었습니다. 자유의 날개를 즐겼던 많은 게이머들이 다시 복귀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사십만 명 이상의 유저가 돌아왔고 새로운 유닛과 전략 연구를 통해 ladder는 예전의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호흡기 달았습니다. 이 년간 삐걱대던 스타투에 다시 한번 호흡기를 달고 날아오를 준비가 된 거죠. 메타크리틱 팔십육 점, 유저 점수 팔 점 영 점으로 알티에스 장르에서는 스타투만한 게 없다는 인식을 다시 한번 일깨워줬습니다. 긍정적인 건 이렇고 단점은 어떨까요? 문제는 저그 확장팩인데 막상 저그 유저들이 울고 있었어요. 종족 간 밸런스는 알티에스 장르의 유전병 같은 존재인데 유저들은 개발자들이 의도했던 것 이상으로 유닛을 잘 활용하다 보니 밸런스를 맞추기 쉽지가 않았습니다. 싱글 캠페인은 어떻습니까? 전작에서 크게 달라질 것 없는 시스템, 이전 미션들을 반복하는 느낌의 지루한 미션들, 미션의 개수도 전작에서 크게 줄어들어 캠페인은 그다지 호평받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스토리는 어... 그 유명한 케리건의 첫 번째 승천이 여기서 나옵니다. 뭐 그래도 이때는 알지 못했으니. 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간다고 그래도 출시 삼 년 차인 스타투는 아직 건재했습니다. 비록 한국에서의 흥행은 애매했지만 외국에서 스타투는 아직도 최고의 알티에스 게임이었단 말이죠. 또 세계적으로 개최되는 리그들을 당당하게 평정하는 대한민국 프로게이머들을 보며 긍정적인 여론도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고 이천십오 년 자그마치 십팔 년이 넘도록 계속되던 스타크래프트 스토리를 끝맺을 스타투의 마지막 희망, 남자의 상징 프로토스의 공허의 유산이 발매됩니다. 아쉬움이 많았던 군단의 심장과 달리 공허의 유산은 호평 그 자체였어요. 전작보다 상승한 메타크리틱 점수, 캠페인의 몰입감은 정말로 뛰어났고 마치 플레이하는 내내 내가 프로토스의 사령관이 된 마냥 군대를 지휘했죠. 물론 마지막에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속칭 가지머서 사건이 있긴 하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캠페인 자체는 꽤나 수작이었단 말이에요. 시작하자마자 크게 맞는 뒤통수와 매력적인 새로운 캐릭터들, 새로 바뀐 추가적인 시스템들 덕분에 캠페인은 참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스타투에 크게 관심이 없었던 방송인들도 스타투가 마무리됐다는 소식에 다같이 공허의 유산을 플레이했습니다. 발매 스물네 시간 만에 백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성공적인 한 발짝을 내디딘 가운데 마침 흥행의 전환점을 맞이해서 노졌던 e스포츠 씬에 큰 악재가 찾아왔습니다. 공허의 유산이 발매된 지 약 두 달이 흐르고 잠시 과도기에 있던 리그들이 재개되던 가운데 e스포츠 게시판에는 심상치 않은 뉴스가 올라옵니다. nexlife 이승현 선수의 경기가 개인 사정으로 연기되었다는 발표. 싸했던 분위기와 모두가 설마 하던 그때 이승현 선수의 체포가 발표되었습니다. 혐의는 승부조작. e스포츠 관계자, 프로게이머, 팬 할 것 없이 모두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승현 선수가 누구냐? 부진에 빠져있던 저그로 정상에 오른 전세계 최고의 저그 플레이어. 마침 나이도 어려 그 스타성으로 세계에서 가장 팬이 많은 선수 중 한 명. 앞으로도 저그하면 이 선수가 최고라 할 정도로 대단한 선수였단 말이죠. 근데 그 선수가 대규모 승부조작에 관련돼 검찰에 입건되고 수사 결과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전에도 승부조작 사건이 있었죠. 이제는 이름을 불러선 안 되는 그 선수, 이미 몰락하던 스타판을 나락으로 이끈 사건이었죠. 근데 스타투에 와서도 되풀이 되는 거예요. 한참 새 확장팩 발표로 다시 한번 도약하려던 스타투를 완전히 몰락시켰어요. 적어도 한국에서는 이 사건 이후 그나마 보고 있었던 팬들조차 등을 돌려버렸거든요. 결국 그해 적자투성인 프로리그가 폐지되고 많은 팀들이 해체되는 가운데 그나마 흥행을 보장하던 원로 프로게이머들도 은퇴를 선언합니다. 이렇게 스타투는 되돌릴 수 없는 길을 걷게 되었고 한국에서의 스타투는 점점 쇠퇴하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 마지막 확장팩이 나오고 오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고전 게임 반열에 올라갈 연배가 되었죠. 그래도 이천십팔 년 ladder 전면 무료화를 통해 전성기 이상의 유저 수를 확보, 아직도 해외에선 많은 공식 리그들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아쉬웠지만 나름 알티에스 역사상 최고 흥행작이에요. 스타 리마스터가 발매되고 한국에서는 다시 스타원의 열풍이 불었지만 해외에서는 아직도 알티에스 하면 스타투란 말이죠. 스타투는 저에게 있어 최고의 게임이었습니다. 즐거운 기억도 많고 아쉬움도 많지만 이제는 잊혀져가는 스타투를 기억하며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더 재밌는 이야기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퇴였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